마눌, 오늘 저녁은 내가 맛있게 해줄게.
왜? 감사합니다.
기다려봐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빠가 요리사 시간에 정말 맛있고 간단한 제가 옛날에 자취할 때 아주 많이 만들어 먹었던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서 우리 여보 마누라한테 한번 주겠습니다. Let's go. 준비물은 김치, 햄하고 소세지, 양파, 고추, 파입니다. 육수가 펄펄 끓어요. 육수 없는 사람은 멸치 삶아가지고 그 국물로 해도 됩니다. 끓는 육수에 김치 넣고 넣고 조금 끓여주겠습니다. 햄하고 소세지를 넣는데 햄 소세지는 좀 차오니까 넣고 좀 팔팔 끓이겠습니다. 햄하고 소세지 넣습니다. 우와, 이거 뭐 거의 뭐 10인분인데 부대찌개에는 햄하고 소세지가 많은 게 최고입니다. 진짜 많네. 우와. 햄이 막 끓으면 양파랑 고추랑 파 넣습니다. 파, 고추, 마늘도 넣고 이제 뽀글뽀글 예쁘게 끓어요. 냄비도 아주 예쁜 걸로 다시 바꿨어요. 이게 훨씬 더 맛있어 보이네.
우와, 이게 완전 거의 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갔네.
우와, 우와.
이야, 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지?
신랑, 요리사 해도 되겠다 이제.
일단 맛을 한번 봐야 되니까.
우와,
그런데 사실 김치 넣고 그 소세지 햄 삶았는데 그 물이 안 맛있을 수가 없다.
맞다, 그건 그렇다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자.
네, 잘 먹겠습니다.
우와. 오. 한번 먹어봐. 어때?
끝장난다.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나?
와, 부대찌개 집에서 파는 것보다 훨 맛있다.
국물. 우와, 진짜 맛있다.
야, 밥하고 햄 봐라, 이봐.
우와.
이거에 난 이 햄 진짜 좋아하거든.
우와.
이 햄, 이 햄, 이 햄, 그 다음에 김치를 또 하나 올려야지.
우와, 쫓겨난 거. 우와. 우와.
김치. 자, 먹습니다.
오.
아, 햄 하나 올리고. 아, 햄 많아서 너무 좋다. 또 햄 하나 올리고. 김치 좀 큰 거. 자, 이거 탁 올려가지고. 이야, 맛있겠다. 아, 신랑 진짜 요리사 해야 되겠다. 어디 일하러 보내야 되겠다. 맛있다.
맛있지?
야, 햄이 묻어묻어 끝이 없다. <laughs> 너무 행복하다. 부대찌개 집에 가면 이마에 많이 안 주잖아.
밥 한 숟가락 뜨고 우리 마누라 서비스.
그래.
자, 햄 한번 올려주고
햄. 자, 이렇게.
마이 마이 또 김치 한 개 올려주고.
오케이. 에이, 햄 좀 많이 올려야지. 김치.
자, 김치.
우와.
이야, 진짜 좋다. 자, 동그란 햄도 하나. 자, 들어갑니다.
우와, 진짜 맛있겠죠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도.
그래, 국물 한번 먹어요. 야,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열심히 잘 왔네.
이 코너 괜찮은데.
진짜.
맛있는데. 밥 한 숟가락 뜨고.
자, 이번에는 이 햄이다. 자, 올라갑니다.
오, 서비스 좋은데.
자, 이렇게 딱 납작하게 해야지. 햄이 여러 개 올라가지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서비스.
오, 서비스.
자, 김치가 올라가야죠.
오, 서비스.
자, 아이고 좋다. 이야, 죽인다.
이봐요. 우와, 한번 더 먹어보고.
자, 국물 들어갑니다. 국물 들어갑니다. 아, 부대찌개가 김치도 맛있어야 되거든. 할머니가 또 김치, 담근 김치가 또 얼마나 맛있게요. 이봐요. 이 김치 얼마나 맛있게요.
할머니 김치 진짜 맛있어요.
신랑, 이러다가 전체 남자들한테 적이 되는 거 아니야?
이미 되어버렸어.
이미 되어.
그런데 아빠 요리에 단점이 있어요.
뭐, 살쪄.
살찌는 건 기본으로 깔아주는 서비스.
응.
시간이 오래 걸려요.
맞아.
<laughs> 이거 기다린다고 우리 마누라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, 배고파.
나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. 지금 시간이 몇 시고? 10시가 다 돼간다.
진짜가. 와, 내 이거 8시에 준비했는데 10시가 다 됐네.
그래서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. 응.
와.
클리어. 신랑, 내 진짜 사랑한대.
감사합니다. <laughs>
진짜 맛있다. 와.
요리를 거의 할 줄 몰랐는데 유튜브 찍다가 코너 때문에 얼떨결에 요리를 했잖아.
진짜 잘한다.
근데 이거 참 잘한 것 같아요.
맞죠?
요리하면서 이 마누라, 여자, 어머니들이 요리하는 힘든 것도 좀 느끼고 배우고, 그 다음에 되게 맛있고 내가 만들어준 거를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는 게 또 행복이 있어.
그치? 그렇지? 맞지? 그러면 끝까지 행복해볼래?
나는 일주일에 한 번만 행복할래요.
아니, 마지막까지 클리어하게 설거지도 해.
아니, 나 행복 만드는 사람.
아니, 설거지도 해야지. 그래야지 완벽하지. 헐.
아빠가 요리를 하면 가정에 행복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.
아빠가 요리를 하면 설거지거리 훨씬 많이 생겨요.
오, 사랑해.
사랑해. 바이.
바이. 사랑한대.
진짜 사랑한대.
설거지해라.
아, 설거지가 산더미다, 산더미.
<laughs> 내가 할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니다, 신랑이 밥 만들어주는데 설거지 내가 해야지.